조금 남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도마복음 1장 2절 말씀 가지고 다시 우리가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도마복음을 하는 것은 많은 지식인들, 철학자들, 인문학자들, 이런 도통한 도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 도마복음을 가지고 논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기독교의 목사님들은 단 한 사람도 이 도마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기독교의 목사인 제가 그것도 순복음 출신인 김영기 목사가, 또 장로교 출신인 이 김영기 목사가, 또 어노인팅 기름 부음 받은 이 김영기 목사가 도마복음을 함으로써 그 인문학자들이 도마복음을 해석한 해석들이 잘못되었다. 응? 그것 때문에 영적인 이 영계가 흐려지고 있다. 그래서 목사인 제가 안 나설 수가 없다 이게. 예. 안 나설 수가 없다. 많은 교수님들이나 또 큰 교회 유명한 목사님들이 나서야 되는데, 또 뭐 한기총 회장님이나 임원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이 도마복음이 잘못된 것을 보고 일어나지 아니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도마복음을 말해서 유튜브에 띄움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혼란했던 영계가 맑아지는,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기쁨 위에 있는 이런 세계들이 빛으로 찬란한 그런 기독교가 되기를 위해서 이 도마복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도마복음에는 지금 2절, 1절 했고 이제 오늘은 2절을 우리가 나누는데, 1장 2절에 있는 말씀이 뭐냐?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말씀하셨다. 탐구하는 자들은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라. 발견하면 불안해질 것이며 불안해질 때에 그들은 경탄하게 될 것이며 모든 것 위에서 다스리게 되리라. 다스린 후에 그들은 안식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오늘 도마복음 1장 2절의 제목이 뭐냐? 안식일을 깨달아라. 안식일을 깨달으라. 그런 제목을 가지고 이제 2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해요. 예. 그러면 여기서 예수가 말씀하셨다. 예수가 누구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도마복음이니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을 하셨겠죠. 예? 그러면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탐구하는 자들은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라 이랬어요. 그러면 탐구한다 이 말은 뭐예요? 도마복음을 탐구한다, 그와 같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도마복음을 탐구한다. 그러면 탐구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는 것처럼 도마복음도 묵상을 해야 그 속에서 말씀이 깨달아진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예, 그러므로 여기서 탐구하는 자들은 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을 묵상하는 자들은, 성경을 공부하는 자들은, 성경을 탐구하는 자들은, 도마복음을 탐구하는 자들은, 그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도마복음을 탐구하면 어떻게 돼요? 진리를 발견하겠죠. 예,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탐구하는 자들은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라 그런 거예요. 뭘 멈추지 말으라고? 진리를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도마복음을 탐구해라 그 말이야. 그러면 너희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그 말이지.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발견할 때 뭘 발견한다고? 진리를 발견해야 된다 그 말이야. 진리. 아멘. 도마복음을 탐구하면 진리를 발견하게 된다. 그러면 진리를 발견하면 어떻게 돼요? 진리를 깨달았으니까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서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도다. 그러죠? 아, 그러면은 뭐 불안해질 거 없잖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 진리를 발견하게 되면 너희가 불안해질 것이요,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도마복음을 탐구할 때 진리를 발견하면 불안해진다. 그 말씀의 뜻은 뭐예요? 이 도마복음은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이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그러니까 도마복음을 우리가 탐구할 때 우리가 뭘 발견해? 무슨 진리를 발견해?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진리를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그러면 십자가의 진리를 발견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로 나의 죄성, 독성, 악성, 내 자아성, 이런 것을 죽여야 된다 그 말이야. 내 자아를 죽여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 내 자아는 뭐예요? 내 자아는 성공해야 되고, 내 자아는 용감해야 되고, 내 자아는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아야 되고, 내 자아는 부자가 돼야 되고, 내 자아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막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면 너 아는 모든 지식을, 너의 이론을 다 파하라. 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이론을 파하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학문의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내 인생의 삶의 혼적인 이론, 학문의 이론, 이 세상의 지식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걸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십자가를 딱 발견하니까 십자가로 네 생각을 죽여라, 네 이론을 죽여라, 네 자아를 죽여라, 네 죄성을 죽여라, 너희 아는 모든 이론을 다 죽여라. 그러니까 아이고 내 지식도 죽여야 되고 내 잘난 것도 죽여야 되고 내 유명한 것도 죽여야 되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혼적인 거 육적인 거 이런 걸 다 죽이려고 하니까 돈도 너는 부자가 되지 말아라. 너는 돈이 하나도 없는 사람을 갖다 뭐라 그러죠?
거지?
아니 거지 아니고 무소유, 무소유.
가난한 없어요.
무소유하는 자가 되라. 그래야 하나님을 볼 것이다. 무소유를 해라. 그래야 이 영계가 보인다. 지옥도 보이고 천국도 보인다. 무소유를 해라.
아멘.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내가 이거 죽이면 무소유를 해야 되는데 무소유가 이거 되나? 불안해지지. 응? 그죠? 자기 이론을 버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발견했을 때, 진리를 발견했을 때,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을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가 자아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내가 아는 이론을 죽여야 되기 때문에 불안해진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을 데리고 이렇게 전도 여행을 다니실 때 어느 주막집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발 씻고 음식을 먹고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매우 근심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슬퍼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고 너희가 이제 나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아멘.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기쁨은 이 세상이 주는 그 어떠한 것도 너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사복음서에 그렇게 딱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말씀과 이 본문 말씀이 일맥상통한 거야. 믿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너희가 이 도마복음을 탐구해라. 그래서 진리를 발견할 때까지 너희는 멈추지 말아라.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을 너희가 이제 십자가의 도를 너희가 갖게 되면 내 자아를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때 너희는 불안해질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불안해질 것이며 불안해질 때에 그들은 경탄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자아를 죽여서 우리가 무덤에서 가만히 이렇게 무덤에 묻혀 있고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이론과 내 생각을 죽이고 내 어떤 경험과 내 돈 버는 방법과 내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들, 인간이 깨달은 방법들을 무덤에 탁 묻어놓고 가만히 있단 말이야. 그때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고 불안해진다고 말이야. 예. 그래서 진리를 발견하면 불안해질 것이며 불안해질 때에 그들은 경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무덤 속에 가만히 있었는데 3일이 되니까 딱 부활 생명의 영광이 오는 거야.
아멘.
그래가지고 부활을 딱 하니까 이 세계가 다 보여.
아멘.
만물이 다 보이는 거야. 만물의 이치가 다 보여버리는 거야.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니까 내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 회복이 되어버리는 거야.
네.
회복이 되어버리니까 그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권세와 권능의 기름 부음 이런 것이 다 내게로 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영계가 보여. 천국도 보이고 지옥도 보이고 이 만물 속에 감춰진 모든 이치도 다 보여버리고 내가 누구인지까지도 깨닫게 되는 거야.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경탄하게 된다. 진리를 탐구해서 진리를 발견했는데 십자가로 발견해가지고 내 이론을 죽이고 자아를 죽이고 죄성을 죽였더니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면서 예수님의 지혜가 와버리는 거야.
아멘.
솔로몬보다 능한 이가 여기 계시니 곧 그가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님이 와버려. 솔로몬보다 지혜로우신 예수님이 와버리는 거야.
네.
할렐루야. 그러니 내 삶에서 그런 놀라운 예수님의 지혜가 나타날 때 내가 경탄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라고 말이에요.
아멘.
믿습니까? 예. 그 기름 부음이 나타날 때 경탄하지 아니할 수가 없더라고 말이지. 예. 우리의 육신의 질병이 걸렸어. 아무리 별약을 다 써봐도 안 나서. 한약방에 가보고 양약방에 가보고 대학병원에 가보고 하여튼 병원이라고 하는 것은 다 찾아가보고 좋다고 하는 것은 다 먹어봤는데도 불구하고 병이 낫지 않았는데 하나님을 만났더니 그리고 내 생각을 죽였더니 내 스트레스와 내 고민을 죽였더니 마음이 평안해지는 천국이 오면서 육체가 회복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음.
할렐루야. 그러니까 경탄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아무리 돈을 가지려고 아무리 아무리 돈을 가지려고 했어도 돈이 안 가져졌어. 근데 과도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흩어 부지하여도 부하게 되는 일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흩어 부지하기 시작했어.
아멘. 음.
흩어 투자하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그쪽에서부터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거야.
아멘.
돕는 사람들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오니까 경탄하게 된다고 말이야. 경탄하게 된다고 말이야. 믿습니까?
내가 죽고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지혜가 사니까 모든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리더자가 되어버린다. 스승이 된다. 멘토가 되어버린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내 인간 똑같은 지혜로는 감히 다른 사람들과 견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내 지혜가 죽고 예수님의 내 안에 살면서 예수님의 지혜가 딱 와버리니까 모든 사람의 지혜를 능가하는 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높은 데 올라가서 뭐 하는 거예요? 겸손함을 가지고 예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 살리는 영으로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가르침을 통해서 존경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 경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탐구하는 자들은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라. 발견하면 불안해질 것이며 불안해질 때에 그들은 경탄하게 될 것이며 모든 것 위에 다스리게 되리라.
아멘.
그렇죠? 불안해질 때 그는 경탄하게 될 것이며 경탄하게 될 때에 모든 것 위에서 다스리게 되리라. 모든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고 모든 것 위에로 우리가 올라가는 역사가 일어나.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성이 어디 나와? 빌립보서 2장이 나오거든. 근데 빌립보서 2장 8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고 나와요. 그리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이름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발견했을 때 불안했지만 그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내 자아를 못 박아 죽였더니 내가 죽고 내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딱 사시면서 성령의 기름 부음과 예수 진리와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싹 들어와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어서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의 사람이 딱 되어져 버리니까 위에서 다스리는 자가 되어졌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예, 다스리는 자가 돼가지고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도 다 무릎을 꿇게 만들어 주시고, 하늘에 있는 모든 신들을 다 무릎 꿇게 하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빈부귀천 유무식 할 것 없이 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의 그 진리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땅에 있는 이 죽어있는 귀신들까지도 믿습니까?
아멘.
땅에 있는 이 귀신들까지도, 묻혀있는 귀신들까지도 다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수님을 경배하는, 주라 시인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대목이 하나 딱 더 나와요. 뭐라고? 예수가 말씀하셨다. 탐구하는 자들은 발견할 때까지 멈추지 말라. 발견하면 불안해질 것이며 불안해질 때에 그들은 경탄하게 될 것이며 모든 것 위에서 다스리게 되리라. 이렇게 해놓고 뭐라 했어요?
아멘.
다스린 후에 그들은 안식하리라. 다스린 후에 그들은 안식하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안식한다고 하는 건 뭐예요? 천국에 가서 안식한다, 그 얘기야. 믿습니까?
아멘.
예. 천국에 가서 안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안식일의 개념을 깨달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 안식하려면 안식일의 개념을 깨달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안식일의 개념이 어디가 나오냐면 창세기 1장에 나와요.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셨던 창세기 1장에 안식일의 개념이 나와요.
아멘.
그래서 첫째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흑암이 있고 공허하고 혼돈한 그와 같은 가운데서 묻이 드러나라 해가지고 묻이 촥 드러나, 이게 구원받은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그래서 이 묻이 드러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뭐가 나요? 풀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에게서 풀이 나와요. 왜? 풀을 먹었기 때문에. 풀은 뭐를 뜻해요? 생명을 뜻하는 거예요. 녹색은 생명을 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들에 있는 풀부터 먼저 먹기 시작해요. 응? 응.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성도들은 들에 있는 풀을 먹었어요. 들에 있는 풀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 말씀이 들에 있는 풀이에요. 믿습니까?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성장하면 채소를 갖고라고 말씀이 나와요. 창세기에서 보면 1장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채소를 또 키워갖고 채소를 먹어요. 그래서 채소를 키우는 사람은 들에 살지 않고 어디 살아요? 집에 살아요.
아멘.
하나님의 집에 살아요. 교회 시대에 교회 안에 들어와서 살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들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채소를 갖고 와서 먹고 살아요. 할렐루야. 예, 채소를 갖고 와서 먹고 살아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도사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절에서 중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이 윤회를 한다 그래. 그죠? 사람이 윤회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성경은 윤회가 없어요. 윤회가 없고 우리가 영적으로 태어났지만 우리 선조인 아담과 하와 할머니가 선악과 따먹고 타락을 했기 때문에 짐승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시편 49편에 사람이 존귀에 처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짐승이 돼버린 거예요. 예. 짐승이 되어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으나 실상은 짐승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풀을 먹던 사람들이 풀을 내고 채소를 내는 사람들이 물고기로 윤회를 하고 그 다음에 소나 짐승이나 들짐승으로 윤회를 한다 그런단 말이야. 근데 그게 윤회가 아니다 그 말이야. 윤회가 아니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이 많은 절에 계시는 중님들이나 도사들은 윤회를 한다 그러는데 창세기 1장에는 윤회가 아니야. 우주 창조는 우리 창조야. 우주 창조는 인간 창조야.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주와 똑같이 인간을 창조했어요. 그래서 우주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우주는 뭐야? 하나님이 우주를 지었기 때문에 우주의 기운을 받는다 그래. 도사들은 우주의 기운을 받는다 한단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도 뭐라 했어요? 우주의 기운을 받아갖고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될 거라고 그러죠? 우주의 기운을 받는다 하잖아. 근데 우주를 누가 만들었어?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 그래 우주의 기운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자의 기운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34장에 하나님이 신이 너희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너희를 살리시느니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기운을 받으면 우리가 풀에서 채소로, 채소에서 물고기로, 물고기에서 짐승으로, 짐승에서 가축으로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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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인 성숙이 일어나는 것을 갖다가 창세기 1장에 쫙 기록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윤회가 아니다. 윤회가 아니다. 윤회가 없다 그 말이야. 사람은 한번 죽으면 지옥으로 가든지 천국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예, 그렇지. 윤회가 아니야. 창세기 1장을 우리가 올바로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으로 올바로 깨달으면 윤회가 아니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첫째 날부터 해서 여섯째 날까지 성장을 딱 하고 나면 일곱째 날에 사람이 돼가지고 하나님 형상인 사람이 돼갖고 일곱째 날에 안식해요. 안식. 할렐루야. 그러면 이렇게 모든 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이 있으면 안 돼요. 내 이론이 있으면 안 돼요. 내 지식이 있으면 안 돼요. 믿습니까? 그래서 십자가의 진리를 우리가 탐구해서 그 진리를 우리가 딱 얻어야 돼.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주 미련한 것으로 보이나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가 믿는 사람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막 사랑을 하는 거야. 십자가를 사랑한다. 그거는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사랑한다 그 말이야.
아멘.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지혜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기름 부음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 막 사랑하면 예수의 영이 온다 그 말이야. 그리스도의 영이 와버린다 그 말이야. 성신이 와버린다 그 말이야. 성신, 성령이 와버린다 말이야.
아멘.
거룩한 영이 와버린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뭘 사랑해? 돈을 사랑하면 돈의 영이 와요.
주여.
권력을 사랑하면 권력의 신이 와요. 권력을 사랑하면 권력의 신이 오고 돈을 사랑하면 돈의 신이 와요. 그래서 돈 귀신이 붙고 권력의 귀신이 붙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귀신의 역할을 가지고 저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잘못하면서도 잘못한지를 몰라. 귀신의 영은. 그래서 자기 막 싸우는 거야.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서로 당끼리 막 서로 싸우는 거야. 이익을 위해서. 자기네들의 이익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고. 알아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성신은 뭐냐? 거룩한 영은 무조건 살리는 거야.
아멘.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딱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웃을 이롭게 하는 자야. 응? 응. 이웃을 이롭게 하는 그와 같은 신이 바로 성신이야. 그래서 성자가 붙은 거야. 거룩할 성이 붙은 거예요. 성령 일어난 거예요. 믿습니까? 그리스도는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이야. 아버지는 그 아들 독생 성자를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야. 하나님도 사랑이요, 예수님도 사랑이요, 성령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돕는 자로 왔어요. 알론 파라클레토스가 돕는 자예요. 우리 곁에서 돕는 자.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는 거룩한 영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 오직 하나님의 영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옳은 것 같지만 그거는 옳을 때도 있고 잘못될 때도 있어요. 양심 역사를 해요. 알아들었어요? 옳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도 있어요. 오늘 옳은 것 같은데 내가 보면 틀려 있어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은 뭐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해요.
아멘.
알파와 오메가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해요. 다 살려요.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해요.
음.
모든 사람을 신명나게 해요. 천국의 기쁨이 와가지고 막 기쁨으로 삶을 살게 만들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아주 미련하게 보여요. 포기하니까, 양보하니까. 그러나 믿는 자들이 능력이 된단 말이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딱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건 십자가 적용해서 내가 죽고 내 이론과 내 지식과 내 생각이 다 죽어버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딱 사시면 예수님은 천국이야.
아멘.
예수님은 천국이 우리 안에 딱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안식이 와버리는 거예요.
아멘.
내가 없으니까 내 생각이 없어. 내 스트레스가 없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딱 차서 들어오니까, 기름 부음이 들어오니까, 예수님이 영접해서 예수님이 들어오니까, 성령을 받아서 들어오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들어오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더라 그 말이에요.
아멘.
되어버리더라 그 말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기 다스린 후에 그들은 안식하리라 그 말은 우리가 십자가의 진리를 딱 탐구해서 깨달으면 처음에는 불안하지만 자아를 죽이고 나면 우리가 경탄하게 되면서 하나님 우리를 높은 데로 올려주셔가지고 높은 데서 다스리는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다가 우리 마음속에는 안식이 오게 만든단 말이야. 천국이 오게 만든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육신이 다하는 날 육신은 죽어서 땅으로 들어가고 그리스도의 몸, 성령, 하나님의 영, 이 영은 천국으로 올라가가지고 천국에서 영생복락하면서 산다 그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것이 진정한 안식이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오늘 도마서 1장 2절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눴어요. 할렐루야. 다음에는 이제 3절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